정부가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해 앞으로 오 년간 전국에 이백칠십만 가구의 주택을 공급합니다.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 규제를 완화하고 민간이 주도하는 도심 복합사업을 도입하는 반면 이른바 사기 신도시로 불리는 신규 택지 발굴도 진행하게 되며 규제 문턱을 낮추고 민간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으로 대책 마련을 했는데요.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첫 번째 주택 공급 대책으로 전체 공급 물량은 이백칠십만 가구로 서울 오십만 가구를 비롯해 수도권의 총 백오십팔만 가구가 공급됩니다. 지방의 경우 광역특별자치시에 오십이만 가구를 포함해 모두 백십이만 가구가 배정됐으며 사업 유형별로는 도시정비사업 오십이만 가구, 공공택지 팔십팔만 가구, 민간 자체 추진사업으로 백삼십만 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공공주도 정비사업을 추진했던 것과는 다르게 윤석열 정부에서는 민간이 적극적으로 정비사업을 주도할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하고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또한 무주택 서민에게는 시세의 칠십 퍼센트 이하의 가격에 청년 원가주택과 역세권 첫 집이 분양되고 지하 거주자의 안전을 위해서는 공공, 민간 임대주택으로 이주가 추진되며 주택 개보수 등의 지원 사업도 진행하게 됩니다. 국토부는 이번 대책과 관련한 행정조치와 입법사항은 연내 모두 완료할 계획이고 원 장관은 이제는 공급 정책을 과거의 물량 위주에서 주택의 품질과 정주 환경, 안전, 주거복지까지 합쳐 근본적으로 혁신해 나가야 한다며 충분한 양질의 주택을 공급하여 시장 안정을 도모하고 국민께 내 집 마련의 기회와 희망을 드릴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